네.
오 번 선수는 일본의 하야카와 사쿠라.
자, 볼에서는 십칠 점 오영영 점을 받았습니다.
Fifth gymnast from Japan, Hayakawa Sakura.
다음은 일본의 하야카와 사쿠라 선수입니다. 자, 이 선수 앞서 보신 미나가와 카오 선수와 함께 또 일본 리듬 체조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선수죠.
아, 초반에 실수가 나왔습니다.
네.
네, 피벗 난도 좋았습니다. 예선 경기 때 지금 사쿠라 선수가 굉장히 침착하게 경기를 잘 임해 주었는데요.
네.
좀 오늘 약간 불안정한 모습입니다. 네, 회전에 연결해서 웨이브 난도를 했습니다. 이럴 때 추가점이 있습니다.
네, 사쿠라 선수의 볼 연기 만나보셨습니다.
초반에 실수가 조금 아쉽네요.
어제, 그렇죠. 어제에 비해서 확실히 좀 지친 모습이네요.
네, 지금 개인 종합 사 위 성적으로 지금 개인 종합 결승에 진출해 있는데요. 네, 초반에 실수가 나왔습니다.
자, 이렇게, 네, 저렇게 수구를 놓치면 감점이 있겠죠?
네, 그렇죠. 지금 작게 작게 실수를 커버할 수 있었는데 다리로 더 큰 실수를 만들었어요.
그렇습니다.
지금 마지막 사-, 상체를 회전하면서 하는 mastery 난도는 마무리를 잘했습니다.
네, 하야카와 사쿠라 선수. 자, 일본에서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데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으로 또 실제로 기대에 부응하고 있습니다.
육 번 선수는 우즈베키스탄의 아나스타샤 세르주코바.
십육 점 칠오영 점을 받았습니다.
Sixth gymnast from